아!
아! 빨간 색깔 변신!
아, 아!
달선아, 일어나!
달선아, 진짜 자면 어떡해!
전 달선이고요.
훈이입니다.
어, 뭐야? 선달이 또 어디 갔어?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여기 얘들아, 딸기맛 눈이 내려.
선달아, 그만 좀 먹어.
뭐가?
자, 아무튼 얘들아, 오늘은 학용품 타워야. 우와, 재미있겠다.
그럼 내가 첫 번째로 출발.
난 두 번째.
난 마지막.
간다! 자, 시작해볼게. 맞추면서 올라가 보세요. 자, 우선은 노란 색깔이랑 검은 색깔, 어, 그리고 빨간 색깔. 이거 연필 아닌가? 어, 연필. 어, 잠깐만. 이거는, 야, 스프링!
어? 달선이 인성보소.
자, 이거 연필 아니야? 누가 봐도 연필이잖아, 이거는. 검은 색깔 연필심, 빨간 색깔은 그 지우개, 노란 색깔은 그 연필 그 막대기.
아, 그러네, 연필.
이거는 누가 봐도 연필이다. 자, 과연 이게 연필일지 쭉쭉 가보자고. 음, 연필 맞나? 어, 연필 정답이었고, 오케이, 좋았어. 정답이고. 뭐야, 이번엔 정답이 대놓고 있는데? 어, 지우개. 그니까 지우개가 이렇게 대놓고 있어.
어? 이번엔 그냥 문제 맞추라고 주신 거네.
어, 그런 거 같아. 이건 지우개구만. 아, 지우개 하면은 역시 그 지우개 똥인데 그 손으로 딱 마는 그 느낌 알지? 어, 맞아. 엄청 재밌어. 자, 우선 지우개 맞았고. 자, 가보자. 뭐야, 피 안 다니까 안심하세요? 어, 안심하래.
어? 소고기 안심?
에? 자, 우선은 이거는 킬파트가 아니고 안심해야 돼, 안심. 자, 어, 뭐야? 어, 제작자의 생일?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는 그냥 찍자. 어쩔 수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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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자, 나이? 아, 제작자의 나이는 열두 살! 오! 아이디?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어? 오, 맞았네? 오, 제작자 좋아하는 드라마? 여신강림 나 아는데, 여신강림 웹툰으로. 여신강림! 오, 정답! 나 여신강림 웹툰으로 본 적 있거든. 어, 나도! 자, 우선 형광펜 정답이고. 오케이, 좋았어. 형광펜! 오호, 근데 우리 형광펜 말했었나?
어? 안 말했던 것 같은데.
그러게, 그냥 우리 지나가기만 했어. 자, 가보자. 자, 이번에는 근데, 어, 뭐지? 검은색, 빨간색, 하늘 색깔. 아, 잠깐만. 이거는, 음, 뭐지? 알 수 없는데?
어? 뭐야?
어? 아, 삼색 볼펜이구나. 훈이야, 너가 올라와.
아, 내가 바꿔. 자, 가보자. 어? 초록색이랑 하얀색? 이거 딱 풀 아니야? 어? 풀 맞는 것 같은데? 어?
어, 풀 맞는 것 같아.
어? 여기 정답이 있어. 풀, 풀, 풀. 어, 풀이구만.
아, 풀 진짜. 나는, 어? 풀을 있잖아. 맨날 손으로 막 갖고 노는 애들도 있고, 그리고 뭐야, 막 풀로 막 묻힌 애들도 있고, 색종이로 알지? 색종이에 풀 묻혀가지고 노는 애들도 있고, 풀로 진짜 놀 게 많았어.
아, 맞아. 풀로 진짜 놀 게 많긴 하지. 색종이 접기도 할 수 있고.
어, 풀 맞았다. 손으로 갖고 놀 수도 있고. 어, 잠깐만. 이번에는 뭐야 이거? 어, 테이프인데 테이프? 어, 테이프 하니까 그거 생각난다. 어, 뭔데? 그 테이프 불량식품 알아? 그 맛있는 거.
어, 당연히 알지.
어, 선달아, 먹는 거 나왔다가 흥분하지 말고. 어, 좀 아프다. 그 테이프 불량식품 백 원이었는데 양이 엄청 많아. 요즘에도 있는지 모르겠네. 자, 우선 테이프 정답이고 좋았어.
그러게, 요즘에도 테이프 불량식품 있나? 나 때는 그거 있었는데, 아, 그거 진짜 가성비 엄청 좋았어.
아, 맞아. 얼른 가보자. 어, 어, 뭐야, 왜 안 가죠? 어, 왜 안 가지지? 어, 뭐야, 안 가죠? 어, 뭐, 뭐야? 어, 여기로? 어, 아, 아! 자, 다시, 다시. 왼쪽이 막혀있어. 오른쪽으로 가야 돼. 자, 좋았어. 여기로 가지고. 자, 점프, 점프, 점프. 근데 이거 뭐야? 어, 근데 색깔이 다양한 거 보니까 이거, 음, 색연필 아닌가?
어, 색연필? 그럴 수도?
어, 색연필 맞는 것 같은데 색깔이 엄청 다양하잖아. 어, 뭐야 이거? 뚜뚜뚜뚜뚜뚜뚜. 어, 크레파스인가?
어, 크레파스?
어, 어, 뭐야? 어, 색연필 맞았어. 나이스. 자, 선달아, 너가 올라와. 자, 내가 왔고. 자, 우선은, 어, 뭐야? 어, 이거 책인데? 교과서?
어? 교과서는 학용품이 아니잖아.
어, 맞아. 교과서 학용품 아니야. 어, 그럼 뭐야? 어, 잠깐만. 파트 모양 잘 봐주세요. 뭐가 보일지도. 어? 파트 모양 뭐 함정이 있나? 어, 뭐야? 어, 아무것도 없는데 뭐지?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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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무것도 없는데. 어, 밑에도 없고. 어, 뭐지? 어, 뭐야? 어, 모르겠어. 자, 우선 가보자. 난 이거 일단 이거 교과서로 봐. 어, 뭐야? 공책이잖아. 어, 공책. 아니, 쉬운 걸 몰랐다니. 자, 우선은 얘들아, 이건 뭐지? 아, 연필 담는 거 필통인가?
어, 근데 필통처럼 안 생겼는데?
그래도 연필을 담으면 필통이지. 잠깐만, 이거 거리가 좀 멀다. 어, 좀 먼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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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재주고 좋았어. 자, 어, 뭐야? 힌트, 연필을 담는 곳. 아, 이거 필통 맞네. 아, 역시 내가 정답이었어.
아, 필통이구나.
어, 아, 나 이거 싫어하는데. 안 되겠다. 야!
어,
아, 선달아, 너까지 왜 그래?
하하.
잠깐만, 필통 맞았고 일단. 어, 날 믿어봐요. 어, 자, 잠깐만. 날 믿으라고? 어, 알겠어. 믿어볼게.
아! 아! 아니 뭐야, 이거 믿으라며. 아, 저 어이가 없네. 아, 자, 다시 가봐야겠다. 어?
어? 뭐, 뭐야? 아까 내가 실수한 거였잖아?
아이, 선달아, 너가 실수해놓고 왜 제작자님한테 뭐라 그래?
아, 제작자한테 뭐라 안 했어. 어이없다고 만 거지. 자, 우선 가보자. 아, 아, 아.
근데 선다리가 각성했는데?
그러게, 선달이 분노 모드야.
아, 뭐야? 길파트를 가로로 보면 뭔 소리야 이게? 자, 올라가, 어, 올라가지고. 어, 자. 아, 이거 자구나. 자! 달선아, 진짜 자면 어떡해?
달선아, 일어나!
자, 우선 이거 호치케스. 어, 이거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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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려. 아! 자, 다시, 다시, 다시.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렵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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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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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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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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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다시, 다시, 다시. 괜찮아, 괜찮아. 아, 회오리였어 이거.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선달아, 너만 어이없는 거야.
뭐가? 자, 우선은 이건 정답은 누가 봐도 호치케스지. 자, 호치케스. 어, 스테이플러. 아이, 뭐 똑같은 거잖아. 자, 우선 가보자.
달선아, 일어나!
어, 축하합니다. 좋았어. 어, 근데 왜 순간이동이 안 되지? 어, 뭐야? 어, 저기 있는데? 아, 저기로 가야 돼. 아, 뭐야? 다시, 다시, 다시. 자, 이번에는 파란색 점프 스프링으로 간 다음에 빨간색으로 변경해 볼게. 자, 간다. 자, 우선은 파란 색깔 들어주고. 아! 빨간 색깔 변신! 뭐야, 안 돼!
우리 동영상도 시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